어?
우리 오래간만에 여기 저 다, 야, 너도 이리 와.
어.
사이다, 콜라, 이래 이래가지고 여기서 제일 먼저 마신 사람은 안 맞고, 제일 늦게 마신 놈은 맞고, 두 번째 마신 놈이 때리기 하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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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러면 여기서 혹시라도 음, 그 저 뭐야 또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다 지금 땄잖아.
어.
하나 둘 셋 해가지고 빨리 마시고 탁 털기, 이렇게 쏟기 반대로. 자, 그래가지고 제일 늦게 마신 놈이 오늘 다섯 대 맞는 거야, 징으로.
아니.
아니지, 징으로, 징으로.
아니. 언니, 언니 노래하러 나와. 아니야. 그 앞치마 벗고.
그래, 알았어.
응?
징으로 다섯 대 맞고. 아직 먹으면 안 되지. 시작하면 먹어야지. 시작하면, 시작하면.
어?
어, 그래.
시작하면 먹는 거야?
자, 시작! 너 아직 너 음 아, 들고 있어 이제. 아, 다 먹었다면서 이 새끼. 난 다 먹었어 진짜.
아,
응. 어, 너도 다 먹었네. 내가 첫 번째 먹었으니까 나는 빠지고 어, 순심이가 처맞는 거예요.
아,
예, 다섯 대 맞고 두 번째 네가 이 등 했으니까 때리는 거야. 응. 아유, 오늘 순심이 또 처맞게 생겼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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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면 좋아. 다섯 대, 한 대, 한 대,
아, 방구 나와.
아, 두 대,
아,
세 대, 야, 밑에 자꾸 해. 세 대, 네 대, 마지막, 마지막, 음, 다섯 대. 근데, 이리 와, 이리 와, 개코야.
아우, 씨부까, 아우,
세게 못 때려가지고, 순심이가 어떻게 때리는지 시범을 보여준대.
아우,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아우, 씨부까, 이 콜라가 먹으니까 막 방구가 막 나와. 아우,
순심아, 어떻게 때리는지 네가 그 저 시범을 보여줘.
아,
개코가 똑바로 못 때리잖아.
한 번 맞는 거지?
아니, 그대로 다섯 대.
안 돼!
안 되는 게 어딨어. 그대로 순심이가 교육 조교로부터 시범이 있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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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아유, 우리 이루리님 들어오셨네요.
순심아, 시범 한번 보여줘. 응, 다 들어오셨어.
음.
이제 이거 <laughs> 시범 하나,
아, 이래 소리가 딱 나는 게 좋잖아.
그럼 진짜 그러지. 둘,
아, 똑바로 대야. 저쪽 보게.
셋,
아, 이렇게 소리 딱 나게.
넷,
아, 아우, 이씨, 엉덩이, 아, 엉덩이를 제대로 대고 있어야지 소리가 잘 나지.
다섯. 좋아? 순심아 좋아?
아까 때리는 거 씹어 보여줬다가 옆에서 진짜 아, 이를 갈고서 서 있네 저 씨. 야, 때려라. 아, 살살 때려. 아, 아우, 씨. 아우, 아, 아, 멍들었어. 시퍼렇게 멍들었어요. 아까 소리 안 나게 싫어하는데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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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점 오 퍼센트라는데 삼 퍼센트로 나갔어. 아우. 이게 에, 허리가 띠끔하네. 허리가 띠끔해. 아우. 아니 이루리 이루리 모세 오빠 미워 죽겠어요. 아이고, 그나저나 두 장 주래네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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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예전에 있잖아요. 이거 하는 거 있잖아요. 그게 망양정에서 할 적에는 앵그리 버드님이 내 엉덩이 맞는 걸 얼마나 좋아하는지 엉덩이 때릴 때마다 그냥 한 장 꽂아줘. 순심이 엉덩이 때리고 한 장 꽂아줘. 아유, 고마워요 이루리님. 아유, 그냥 앵그리버드님이 있을 적엔 참말로 좋았어요. 그냥, 어. 그냥 망양정에서 어, 한 대 때릴 때마다 한 장 꽂아줘. 한 장 때릴 때마다 한 장 꽂아줘. 어. 어. 이번에는 개코 때리면 후원해준대. 어, 개코 때리면 후원해준대. 이번에 개코 때리면 후원해준대. 어, 일로 와. 맞아. 이제 개코 때리면 후원해준대. 어, 똑바로 대. 어. 아, 저쪽을 딱 엉덩이를 일로 다가 딱 이렇게 하고, 어, 이렇게 돌리고, 어, 제대로.
아이씨, 약하다. <laughs> 약하게 때렸다. 아, 씨. 응. 그래가지고 딱 엄청나게 진짜 맞아가지고서 여기 멍 시퍼렇게 들었네. 아우, 그냥 응, 덩이가 때리고 나면은 또 어, 달달이가 때리지. 달달이가 때리면 또 덩이가 때리지. 어, 그리고 다들이 또 약하게 때리면 단장, 단장님이 나와가지고서 야, 니들 약하게 때렸으니까 니들 까. 어, 내가 때리는 시범 보여줄게 하면서 딱 니 때리면 아, 그렇게 때리는 거로구나 하면서 또 와서 또 덩이가 또 딱 늘 때리네. 어. 뭐?
삼 점 오 톤짜리 또 왔대. 삼 점 오 톤.
아니요. 아, 그래. 아, 삼 톤 무게로. 아, 씨. 아,
백호한테 예, 삼 톤 무게로 때리라는데요.
아, 개코 맞으라는 거요. 어, 개코 맞으라는 거. 어, 어, 개코 맞으라는 거.
라는 거야?
어, 어, 똑바로 까. 아, 이거, 이거 잠깐, 약하게 때린 거요. 세게 때리지 소리가 나는데 약하게 때린 거요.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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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봐, 만원 후원 들어오는 거 봐라. 아우, 어, 가만있어 봐. 아, 아, 이제, 이제, 나, 나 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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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너는 없어. 누가 써야지. 뭐 쓴 사람이 없는데. 지금 내가 한 거는 내가 해준 거, 내가 준 거야, 니들.
아무튼, 저기 가서 이제, 음식관에서 가서 이제 식사 다 하셨으면 빨리 나오세요, 이제.
내가 준 거야, 내가.
어. 아니요.
이효리, 이효리, 우리.
아니, 아니야. 그거는 아까, 아까 거야, 아까 거. 어. 개코가 맞아.
개코가 또 맞으래.
뭐, 개, 개코가 또 맞으래잖아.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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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어, 어, 어.
개코가 맞으래잖아.
어, 얼른 가서 이제, 저기, 저, <laughs> 모시고 나와. 얼른. 어, 그래. 다시 한번 앵콜이란다. 야, 개코가 맞아.
개코가 맞으래잖아.
흐흐.
아유, 그 왜 실방을 재미없게 해.
앵콜이래잖아. 어, 어, 앵콜이래잖아. 어, 다시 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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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꾸서 때려달라고?
여 이루리님이 씨발 때리래잖아, 개코를. 아니야, 아니야.
아니요. 여기 자꾸서 때려야 되는 거야.
때리게 때려. 그럼 개코가 룰을 모르는구나 아직.
어, 어. 아유, 요번에 제대로 때렸다. 찡 소리 나면서.
만 원 떨어진 거 줘.
아우, 요번에 제대로 때렸네. 이게 찡 소리가 나야지. 아, 어. 언니, 언니들 일로 와서 엉덩이 한번 맞아볼래? 징으로다가? 응? 재밌어요. 아, 그냥 웃, 웃, 웃고만 있어, 그냥. 아, 노래나 불러주세요. 얼른 나오세요. 어. 저 언니들 가서 이제 노래하러 나오라 그래. 어, 아까 그 언니 노래한다 했는데.